Mod? 이탈리안 브레인롯 2? Mod가 출시가 됐습니다. 이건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아니야? 바로 맨 왼쪽에다가, 그리고 오른쪽에 버브리트 번디토, 왼쪽에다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합체.
Frulle frulla.
프롤리 프롤라. 네, 여러분의 100번 3입니다. 자, 오늘은 Merge Fellas의 이탈리안 브레인롯 2 mod가 나왔기 때문에 합체.
Frulle frulla. Bobrito Bondito.
버브리토 번디토. 오늘 hidden 캐릭터 생겼습니다. 까지 전부 합체해보도록 할 거고요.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자, 보브리토 본디토 합체.
Glorbo, frutto drillo.
글로러버 프루토드릴로 끼리 합체한다면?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까람마라람 마둥둥둥. 상당히 심각한 표정. 꿀통은 너무 무서운데? 합체.
Frulle frulla.
프롤리 프롤라. 이번에 두 번째 mod라 그런가 애들이 엄청 큽니다. 자, 위에 수박끼리 합체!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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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우딘딘딘둔 마딘딘딘둔까지 합체하고
Bobrito Bondito.
버브리토 번디토. 공간을 잘 써야 돼요.
Glorbo, frutto drillo.
글로러버 프루토릴로 합체. 가람마라람 마둥둥둥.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이번에 잘 쓰고 있죠? Nice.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골로비어 글로러버 프루토드릴로.
Glorbo, frutto drillo.
자, 공간을 잘 활용해 주면서 수박! 아, 너가 거기 끼면 어떡해. 이러면 어쩔 수 없지. 합체. 합체.
Spioniro golubiro. Glorbo, frutto drillo.
오!
Giraffa celeste.
지라파 첼레스테. 괜찮아, 괜찮아. 이제 왼쪽에 쓸데없는 거 몰아주면서 버브리토 본디토 가람마라람 마라람라람 합체.
Bobrito Bondito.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프롤리 프롤라.
Frulle frulla.
자, 블루베리 위에 주고. 안돼! 아니, 왜 이걸 굴러가냐?
Bobrito Bondito.
일부러 방해하는 것 같아. 자, 스피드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 굴러가? 합체시키려고 놔뒀는데.
Bobrito Bondito.
까람마라람 마둥둥둥 프롤리 프롤라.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Frulle frulla.
자, 수박 미리 두고, 비둘기 두고, 새 두고, 비둘기 만들고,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Spioniro golubiro.
이게 작은 캐릭터들은 막 통통 튀네.
Spioniro golubiro.
골로비로. 자, 우딘딘둔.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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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오호호호. 우딘딘딘둔 마딘딘딘둔. 이게 캐릭터가 낑기면은 막 튑니다. 고무줄 마냥.
Frulle frulla.
자, 지라바 첼레스테 지금 위치 엄청 좋고요. 말도 안 되게. 자, 그렇지. 아, 나쁜데 이거.
Bobrito Bondito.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루루루룽 프루토드릴로.
Glorbo, frutto drillo.
자, 여기서 우린딘둔 한 개 더.
Spioniro golubiro.
Nice! 지라파 첼레스테.
Giraffa celeste.
위치가 너무 좋아. 이게 생각하면서 해야 돼. 안 그러면 게임 오버 돼가지고 hidden 캐릭터 못 봅니다. 제가 영상 지금 한 3번째 찍고 있는데 hidden 캐릭터 보기 위해서 연습해 왔어요.
Oberito Bondito?
Nice!
Matteo!
메테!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리나! 뭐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메테오 기대했는데 너무 빨리 끝나고. 가람마라람 마람마라람 수박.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확실히 실력이 늘긴 늘었네. 벌써 메테오를 이렇게 안정적인 위치에 구석탱이에 놨죠? 우린린린룬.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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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자, 잘만 하면 합체될 거야. 그러면 일단은 근데 얘는 였다가 버려야 돼. 버리는 캐릭터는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비둘기는 오른쪽에 둬도 상관없고 새. Nice.
Spioniro golubiro.
골로비로. 자, 왼쪽엔 철저히 버려야 됩니다.
Oberito Bondito?
자, 이러면 우린딘든, 아, 방금 합체될 수 있었는데.
Spioniro glorbo, frutto drillo.
자, 뭔가 무거운 걸 둬야 돼, 지금 뒀다가.
Spioniro golubiro.
지금 흔들기를 쓸까?
Oberito Bondito?
자, 흔들기 아끼면 똥 되거든요?
Glorbo, frutto drillo. Glorbo, frutto drillo.
하지만 근데 위치가 지금 너무 좋아서 흔들기 막 쓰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오히려 안 좋아. 흔들기를 너무 많이 쓰면 오히려 안 좋고. 날 믿어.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둥둥둥. 자, 지금 위치가 너무 좋아요.
Glorbo, frutto drillo.
프로토드릴로. 그렇지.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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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마딘딘딘둔 새 하나 만들고 보브리토 번디토 합체되고
Oberito Bondito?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자, 수박끼리 합체.
Frulli frulla.
가람마라람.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슬슬 이제 위기가 오고 있는데.
Glorbo, frutto drillo.
글로러블 프루토드릴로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Spioniro golubiro.
이거 진짜 위기다, 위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여러분들 좋아요를 한 번씩 응원 부탁드립니다.
Spioniro golubiro. Oberito Bondito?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여기로 갈까?
Glorbo, frutto drillo.
프루토드릴로.
Glorbo, frutto drillo.
막지마.
Frulli frulla.
자, 이제 섞어야 돼, 이제.
Spioniro golubiro.
어쩔 수 없다. 섞어. 오!
Giraffa celeste.
자, 메테오의 위치가 안 바뀌었습니다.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메테오! 그것만으로도 좋아. 메테오의 위치가 안 바뀌는 게 저의 목표였고, 한 번 더 섞어! 메테오! 메테오 너무 커서 위치가 바뀔 수가 없지.
Giraffa celeste. Matteo!
자, 여기서 일부러 흔들어야 돼, 이제는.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 메테오끼리 합쳐지려면 어쩔 수가 없죠? Nice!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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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퉁퉁퉁 사후! 자, 사우르의 위치를 바꿔줘야 됩니다. 여기 위치 너무 안 좋아. 자, 흔들어요. 고의적으로. 한 번 더. 아, 아까운데. 자, 일부러 캐릭터들 별로 없게 만들고.
Spioniro golubiro, frutto drillo.
자, 위치 좋습니다. 구석탱이로도 몰아넣어야 돼. 퉁퉁퉁퉁퉁 사우르! 겨우 만들었고.
그래서 발레리나 카푸치나까지 가야지.
Frulli frulla.
까람마라람 마람라라람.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그래도 엄청나게 빠른 시간 안에 퉁퉁퉁퉁퉁 사후 만들었고요.
Bobrito bondito? Bobrito bondito?
자, 오늘 hidden 캐릭터 무조건 본다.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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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마린린린룬 프루토드릴로.
Glorbo, frutto drillo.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자, 다른 캐릭터는 위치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노 골로비로 괜찮아. 아, 이게 왼쪽에 둬야 돼. 쓸모없는 건. 이게 일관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Spioniro golubiro.
골로비로 nice. 지라파 첼레스테.
Giraffa celeste.
자, 이런 메테오 한 마리 더 만들겠죠? 자, 비둘기.
Glorbo, frutto drillo.
자, 보브리토 번디토 두고 수박 악어 두 마리.
Glorbo, frutto drillo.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자, 보브리토 번디토.
Bobrito bondito?
자, 맨 왼쪽 수박 악어 한 개 더 만들고 가람마라람 마람마라람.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Nice!
Spioniro golubiro. Glorbo, frutto drillo.
자, 이러면 수박 악어 한 개 더 만들 수 있겠죠? 만들고 합체 합체. 우린딘딘룬 마딘딘딘룬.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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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자, 새 합체, 비둘기 합체, 버브리토 번디토.
Spioniro golubiro. Bobrito bondito? Glorbo, frutto drillo.
제발. 그렇지.
Spioniro golubiro.
자, 가람라라람 마람라라람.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새 합체 비둘기.
Bobrito bondito?
자, 엿다가 새 놓고.
Glorbo, frutto drillo.
자, 슬슬 또 겁이 나는데 수박 다음에 가람마라람 합체 우린딘 마린딘룬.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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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아, 여기서 한번 섞어야 되나? 자, 슬슬 또 위기가 왔죠.
Spioniro golubiro.
위기가 찾아와서 또
Glorbo, frutto drillo.
프루토 드릴로 Nice.
Glorbo, frutto drillo.
여기 수박 악어 나오면은
Bobrito bondito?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두두둥. 자, 흔들기를 쓸 수밖에 없다. Shake! Shake 제발! 제발 제발. 자, 수박 악어 합체시키고 합체시키고 한 번 더 shake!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Spioniro golubiro.
제발. 자, 얘들아 밖에 나가면 안 돼. Shake! 아무나 섞여라! Nice!
Matteo!
메테오! 메테오! 자, 메테오 한 마리만 더 만들면 되는데. 와, 너무 긴장해서 지금 목이 나왔어. 메테오 한 마리만 더 만들면 되는데.
Spioniro golubiro.
골로비로 합체. 우린린린룬 마린린린룬 프루토 드릴로 합체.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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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Glorbo, frutto drillo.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Glorbo, frutto drillo.
자, 여기가 희망이 있죠? 수박 악어 지라파 첼레스테.
Giraffa celeste.
자, 가람라 마라람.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자, 수박 악어 바로 머리 위에. 운이 좋았다. 합체. 우린린룬 마린린룬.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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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와, 근데 너무 멀리 있어 지금. 우린린룬 마린린룬끼리. 아, 이러면 살짝 포기를 해야 되는데 저기 있는 거는.
자, 새 여기다 두고. 아, 이러면 살짝 망한 느낌인데 합체. 섞어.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오, 좀 위험하죠 지금?
Glorbo, frutto drillo.
섞어. 자, 지금 애들이 너무 커가지고 합체가 안 돼.
Bobrito Bondito.
이제 뭐 어떻게 하란 말이야. 합체 전혀 안 됩니다. 와, 이거는 한번 game over를 강제로 당해야 될 것 같은데?
Spioniro Golubiro.
자, 수박하고 위로 올라오나요? 그렇지, 그렇지.
Spioniro Golubiro.
자, 위에 놔주고. 안 돼! 부활. 오!
Ballerina cappuccina.
발레리나 카푸치나. 아니, 실수로 잘못 눌러가지고 game over 됐는데 이게 죽고 부활하면은 자동으로 합쳐지네. 어허. 발레리나 카푸치나. 자, 위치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Spioniro Golubiro.
이제 오른쪽에 버려야겠다. 아, 근데 이게 뭐 버릴 수가 없는데?
Frulli frulla.
구조적으로? 지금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Bobrito Bondito.
너무 별론데? 합체.
Frulli frulla.
플로리 프롤라.
Spioniro Golubiro.
아, 저 합체 되지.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좋습니다. 운이 좋았어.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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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이때 그렇지. 지라프 첼레스테 만들고
Giraffa celeste.
가람마라람 만들고. 좀 운이 좋나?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Spioniro Golubiro.
이게 운도 좀 따르거든요. 스피오니노 골로비로
Frulli frulla.
왼쪽에
Glorbo, frutto drillo.
새 합체 프루토드릴로 버브리토 번디토 우린린린룬 마린린린룬.
Bobrito Bondito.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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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자, 새 합체. 이 새가 좀
Bobrito Bondito. Bobrito Bondito.
얄밉네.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가장 많은 방해가 되네요.
Glorbo, frutto drillo.
새가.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둥둥둥. 블루베리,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그렇지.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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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지라파 첼레스테 두 마리.
Giraffa din din dun.
와, 이거 진짜 깰 수 있나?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노 골로비로 버브리토 번디토.
Bobrito Bondito. Glorbo, frutto drillo.
버브리토 번디토 왼쪽에다가 새.
Spioniro Golubiro. Bobrito Bondito.
수박 합치면은 왼쪽에. 자, 버브리토 번디토
Spioniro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두둥둥. 아, 답이 없는데 섞어. 어떻게? 오, 마딘딘딘둔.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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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어쩔 수 없고요. 밀어넣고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둥둥둥 합체.
Spioniro Golubiro.
최대한 합체. 여기다 두고 쉐이크.
Glorbo, frutto drillo.
자, 제발 제발 게임 오버 되면 안 돼. 제발. 오!
Matteo!
말테오! 말테오! 자, 무슨 선택을 해야 되지?
Glorbo, frutto drillo.
그렇지. 아, 한 번 더 섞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직이야. 포기하지 마.
Spioniro Golubiro. Frulli frulla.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버브리트 번디토 우린린린룬 마린린린룬.
Bobrito Bondito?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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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Glorbo, frutto drillo.
안돼! 또 방해를 하잖아. 괜찮아.
Spioniro Golubiro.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Frulli frulla.
마두둥
Bobrito Bondito?
버브리트 번디토.
Glorbo, frutto drillo. Frulli frulla.
그렇지, 그렇지.
Matteo!
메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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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테오. 여기서 섞으면 메테오끼리 합체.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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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퉁퉁퉁퉁퉁 사후. 사우르 밑에 비둘기가 있는 건 아쉽지만 이 정도면 진짜 좋은 거야. 왜냐? 사우르 한 마리만 더 만들면은 hidden 캐릭터 볼 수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좀 전략적으로 잘해야 되는데, 아, 발레리나 카푸치나 왼쪽에 있는 캐릭터는 무시하겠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는 캐릭터를 버릴 거야. 자, 오른쪽에 있는 걸 중심으로 가야 돼요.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마둥둥둥. 자, 그럼 사우르 위에 이렇게 무거운 애들을 많이 놔줘야겠죠.
Glorbo, frutto drillo.
프루트 드릴로, 플리플롤라.
Frulli frulla.
하지만 항상 계획대로 되진 않는다는 거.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항상 타협하면서.
Spioniro Golubiro.
오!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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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마린린린룬. 자, 합체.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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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우린린린룬 마린린. 위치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지금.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가운데 있는 게 지금 진짜 안 좋아. 합체.
Glorbo, frutto drillo.
프루트 드릴로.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수박악어. 지금 운이 좋아. 지라파 첼레스테.
Giraffa celeste.
아, 우리, 아, 안돼, 안돼.
Spioniro Golubiro.
글로 가면 안 된다고. 자, 왼쪽에 버리고.
Bobrito Bondito?
버브리트 번디토. 아, 왼쪽에 버려. 왼쪽에 버리고. 수박악어 어쩔 수 없이 두고. 비둘기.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마둥둥둥. 자, 이러면 한 번 또 섞어야겠죠?
Spioniro Golubiro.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Glorbo, frutto.
아, 섞어. 자, 이제 섞는 거밖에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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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Bobrito Bondito?
마딘딘딘둔? 그래도 최대한 합체할 수 있는 거는 합체를 하는 게 맞지 않나?
Bobrito Bondito?
자, 섞어. 제발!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마둥둥둥. 아, 이게 어떻게 지금 흘러갈지 진짜. 자, 수박하고.
Garamaraman dan madudung dung.
자, 또 섞어. 또 흔들어주면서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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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마딘딘딘둔.
Bobrito Bondito?
버브리트 본티토
Spioniro Golubiro.
스피오니로 골로비로.
Glorbo, frutto drillo.
계속 또 합체.
Glorbo, frutto drillo.
와, 거의 꽉 찼습니다. 섞어. 자, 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Matteo!
Frulli frulla.
프롤리 프롤라. 아, 지금 운이 안 좋아요. 오호!
Spioniro golubiro.
아니, 지 혼자 튕겨져 나갔잖아. 자, 부활. 그럼 부활하면서?
Giraffa celeste.
오! 자동으로 합체가 되네. 부활하면. 그래도 발레리나 카푸치나 또 위치가 안 좋습니다. 발 사이에 지금 수박 악어가 있네. 아, 퉁퉁퉁 사우루를 못 만들었어. 아, 이러면은 자, 블루베리 여기다 두고요. 수박 악어 여기서부터 키워 나와야겠다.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까람라라람 마둥둥둥. 엄청 안 좋은데? 위치가 왜 이래?
Bobrito Bandito?
버브리토 번디토 프루토 드릴로.
Glorbo, frutto drillo.
일부러 한 번 더 game over 돼야겠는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지금 위치가 왜 이래?
Spioniro golubiro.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마둥둥둥 수박하고. 아, 이거 game over인데 이러면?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흔들기 전에 새 두고 수박하고 두고.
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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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din din din dun.
자, 좀 더, 좀 더.
Glorbo, frutto drillo.
프루트 드릴로.
Garamaraman dan madu dung dung.
이제 섞을 수밖에 없어.
Bobrito Bandito?
다시 섞이면서. 와, 이게 뭐 답이 없는 수준인데요? 그럼 game over잖아, 이 정도면은. 부활! 오!
Brr brr patapim.
바타빔! 확실히 hidden 캐릭터라 그런가 너무 얻기 힘듭니다. 와, 점수는 3854. 아니, 이게 부활이 무한으로 되네. 나 무한으로 되는 거 몰랐는데. 그래서 여태까지 시도 여러 번 했던 건데, 이게 왜냐면은 광고가 나오다가 끊길 때가 있거든요. 아, 이게 그러면 부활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해서 끝판왕 바타빔까지 전부 hidden 캐릭터 얻으면은 이렇게 뜨네.
Frulli frulla.
물음표에서 바뀌네. 까지 얻어봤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